자, 이번에 토스 갑니다. 토스는 굉장히 쉽지. 입구 막은 다음에 그냥 cannon 깔고 shield up하고 이제 끝. 전장의 함성, reaver 네 개 생산 시 아래 유닛이 지급됩니다. 아, reaver 네 마리? 잠깐만, 생산 속도 한번 볼까? reaver 네 마리? 네 마리당 저거라? reaver가 쭉쭉 나온다면 이거 할만한데. 일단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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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한 다음에 shield up. 잠깐 잠깐, 어떨려나 이거? 쓸만하려나? 아, reaver 네 마리가 좀 크긴 한데 그래도 영질 두 개, 영드 두 개, 제라툴 두 개라서 일단 한번 보자. 이건 reaver 생산 속도에 달려있다. 과연 무한으로 즐길 수 있을 것인가? 본진 한쪽에 살짝 cannon 좀 깔아주고, 엘리는 당하면 안 되니까. Cannon 데미지가 사십, 사십입니다. 야, 잠깐만, 이 정도 할만하지 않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거의 이거 차원 관문 아님 이거? 야, 잠깐만, 이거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만해, 할만해. 무한으로 즐길 수 있겠어, 이 정도면. 명륜 가능이다, 명륜. 야, 물량 나오는 거 봐라? 오케이. 그러면 이제 corsair 뽑아가지고 full up 찍은 다음에 <laughs> shield full up, 공 full up만 찍을게. 그 다음에 이제 또 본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잠깐만. 지리는데? 천천히 뽑아. 급, 급하게 하지 말고. 나 능력 존나 좋은 거 떴으니까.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말고. 던져. 씨, 일꾼 다 던져. 인구 이백 채워. 벌써 그냥 그 오지게 박아내는구만. 일단 던지자. 인구 좀 다 비울게. 싹 다 비울게, 인구.
야, 삼 부대 컨 좀 빡센데. 그거 좀 빡인데? 가능하겠니? 삼 부대 개빡이긴 한데. 이거 솔직히 솔플을 할 수 있긴 한데 개빡셀걸? 능력 진짜 좋은 거 뜨면은 뭐 금방 밀 것 같은데 일단 좀 빡일 것 같긴 해. 종족마다 성능 차이도 천차만별일 거고. 템플 아카이브 안 지었냐 나? <laughs> 헤이 천 찍었다고? 아 그만해. 죽는다 그러다가 어? 가는 데는 순서 없다고. 난 십만 원만 채운 다음에 이제 갈게. 자, 이제 공풀업 shield full up 찍었습니다. 무한 리버로 이제 가보자고. 인구 영이야. 간다. 씨. 아이어 탈환 작전 갑니다. 픽스도 존나 많이 지어놨어. 간다. 가보자 씨. 아 잠깐만, 이게 문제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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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물량이 너무 많이 나와서 문제인데? 와, 이거 차원 그 뭐냐 그 그 그 뭐라 해야 되냐. 와, 이거 소환 속도 미쳤는데? 자, 일단 피닉스 dragoon 데미지 보시고. 어우, 제라툴 씨. 어딨어? zealot 어딨어? 어, 피닉스 zealot 데미지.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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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택당 게임 야무지게 한번 즐겨보자. 야, 이거 로보틱스 너무 많이 지었네. 이렇게 많이 지을 필요 없네. 물량 그냥 터져 나오네. 인구 봐 씨. 일반 유닛 저거 주는 것 때문에 인구 씨. 간다. 이것이 프로토스다. 압도적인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지을 필요 없었네. 와, 센터 일단, 센터 일단 그냥 무자비하게 다 밀어버리는 중. 토스 유닛은 기본적으로 세니까 그 개수가. zealot 발업도 아닌데 그러고 보니까. 가자 씨. 일단 센터 컷. 간다. 받아라. 프로토스의 분노다. 한시 먼저 조질게요. 아, 이거 락다가 좀 극혐이긴 한데, 물론 제라툴 피닉스 있긴 한데 방업은 손 안 대고 그냥 공실드만 딱 가자고. 야, 병력이 뭔가 안 죽는 느낌인데? 와 씨. 일단 그렇지. 어택 땅 찍어 놓으면은 공중 못 때리는 zealot과 다크는 먼저 들어가고. 아, 물량 나오는 거 미쳤다 야 이거. 이게 프로토스지.
와, 인구 영에서 그냥 몇 바퀴 돌리니까 바로 이백 됐는데? 야, 야, 입구를 벌써 뚫었는데? 아, 물론 아군의 help가 있어서 뚫었겠지? 존나 빠른데 미는 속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매혹 안 해주면 섭섭하지. 해봐. 바로 인구 이백 찍어줄게. 어, 이백 넘었고요. <laughs> 씨, 야, 잠깐만. 야, 이거 뭐냐 이거? 이게 속도가 미쳤는데, 인구 올라가는 속도가? 와, 씨. 그냥 몇 초면 그냥 인구 이백이 차버리는데? 아, 모든 용, 모든 유닛 영웅으로만 나왔으면 지렸겠다 이거. 굳이 뭐 여기서 영웅만 모아놓고 일반만 보내고 이렇게 할 필요 없는 것 같고. 와, 씨. 불도저 메타 다 밀어버립니다. 여분 자원 십만 원 남겨놨어. 리버 다 뽑으려고. 거의 그래, 블러드를 하고 있는데 나는. 일반 다크랑 제라툴이랑 데미지는 똑같네. 아, 제라툴 있어가지고 구이몬도 녹이고 피닉스로 모조 녹이고. 어, 이거 하나 깨줄까? 건물 테러 진짜 미치겠다. 자자자자자자, 일단 저그 조질게요. 자, 또 인구 이백 바로 찍을게요. 토스 어택당 갈게요. <laughs> 아, 미쳤다 이거. 그냥 무한 보급받는 느낌인데? 방해되는 거 다 부수고 지나가 그냥. 이것이 프로토스다. 와, 씨. 가다가 뇌정지 온 애들도 존나 많네. 먼저 락다운 지리게 걸고. 한시 마무리 해야 되나? 아, 근데 scepter 충전하는 속도 실화냐? 요거 테란이 스캔 몇 개 달아가지고 요소 요소마다 스캔 좀 뿌려주면 좋아. 그 락다를 하도 걸어대니까 이 고스트들이. 아, 이거 능력이 몇 개 있을지 또 몰라가지고 더 하고 싶은데 이거 세팅하는 게 너무 빡세서 이거 도박해서 full up full up 찍어야 되니까 이게 좀 빡세단 말이지. 로또 일 등이 한 오만 원, 십만 원 주면은 금방 해가지고 여러 판 하는데 이거 찍다가 체력 소비가 너무 심해. 아까 조는 거로 되네.
오케이, 저그 컷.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토스 들어갑니다. 로보틱스도 사실 이렇게 많이 지을 필요가 없었네. 물량 나오는 속도가 생각보다 씨. 근데 레전드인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백을 몇 초 만에 찍는 거지?
Nuclear launch detected.
나중에 지상 유닛 때 난입, 난입해가지고 그냥 그 엘리 시키는 거 지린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또 매혹 한번 쓰셔야지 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캐리어 잠깐만. 참교육 한번 해야겠는데? 건방진데? 셉터 뽑는 속도가 빨라가지고 무슨 이거를 대치, 대치가 되네. 확실히 푸쿨자가 지리긴 했나보다. 됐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푸쿨자, 와, 씨. 레전드였네. 데미지 천짜리 뮤탈이라니. 이거 영웅 탱크 끌고 다니는 overlord 그것도 괜찮은데.
Nuclear launch detected. Engaged the enemy.
지상 그냥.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너무 재밌다. 어택당 게임. 건물, 건물. 와씨. 일단 한시는 이제 끝났고 볼일 없고. 토스가 참 귀찮아. 캐리어 존엠 뽑아 돼가지고 손이 좀 간단 말이지. 아, 요거 토스는 굳이 따지면 태제가 제일 낫지 않을까? 악한 영웅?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냥 뭐가 됐든 스플래시로 다 녹여버릴 거니까. 어, 난리가 났구만. 아, 헌터킬러. 헌터킬러 좋구요. 야, 이제 밀고 들어간다. 좋아, 좋아. 역시 지상공중이 합쳐져야 돼. 컬러가 섞이니까 이제 바로 밀고 들어가네. 캐리어 진짜 징글징글하다. 공, 공 톡 치면 죽는 거 봐. 공 한 대, 공 한 대. 공 한 대 캐리어. 아, 오케이. 이제 테란도 이제 거의 다 조졌고.
핵도 진짜 야무지게 잘 쏜다. 토스는 얘는 저거 Stargate를 먼저 까야겠다. 캐리어 미친듯이 뽑아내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워낙 회전율이 빨라가지고 리콜 뭐 이런 거 아예 필요가 없는데 그냥? 그냥 무조건 어택당. 그저 어택당.
Have engaged the enemy.
아, 이 새끼 캐리어 징글징글하다. 역시 저런 거 할 때는 splash로 그냥 조져줘야 돼. 어, 이거 뭐고? 신전 깔게요. 일단 그 우리 dark 들어가서, 와, 스타, Stargate 이렇게, 어우, Stargate 이렇게 많았어. 그만 멈춰. 캐리어 멈춰. 됐다. 캐리어를 멈춰버렸어.
And now for your first lesson.
다시 이백 맞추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땠다? 세 시가, 어우씨, 얘들 이제 캐리어 없으니까 얘도 금방 밀 것 같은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역시 캐리어 안 뽑으니까 그냥 쑥 밀려버리네. scepter가 이게 진짜 회전율이 그렇게 좋았구나. Scepter 회전율이 씨, 얼마나 좋았으면.
I do this for Aiur.
이 맵에 제일 짜증나는 게 ghost lockdown이고 그 다음에 캐리어네. 오케이, 마컨 안 하면 또 서운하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마지막 barrack 좋아.
You address me.
어, 스컬, scourge 좀 잡아줄까?
Your orders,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주황 어떻게 된 거야 지금? <laughs> 주황 어떻게 된 거야?
You address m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Robotics 좀 깨자. 아우, 복잡하다 복잡해. 길 좀 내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이구야. 끝났네 끝났네. 토스 끝. 테란 가자.
You address me. I do this for Aiur.
어, 마컨 한번 해주고.
야, 로보틱스 그냥 씨, 띄엄띄엄해서 한 여섯 개만 지었어도 되겠다. 이백 채우기가 너무 쉽네.
I do this for Aiur.
이게 딱 리버 네 마리 될 때마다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이게 아니라 네 마리 되면은 거기서 쪼르륵 나오면 그게 쭉 나오나봐. 좋네. 이런 허술한 트리가 아주 좋아.
It will be done.
그렇지. 매혹 해주시고. 자, 이제 마지막 물량을 쏟아내보자고.
It will be done.
와, 씨. 물량 봐, 미쳤다.
Orders, Templar.
이거 프로토스 <laughs> 지상 종합 선물 세트 개질이네.
I do this for
아, 근데 센, 센터는 조금 거시기해. 아까 hatchery 봤잖아. 재수없으면 그냥 바로 밀린다니까. 그냥 여기서 뽑아서 어택 당하는 게 제일 편해. 애초에 설계도 여기서 했고. 아까 씨. 또, 어, 야, 쿠쿨자, 쿠쿨자. 야, 이거 잠깐만, 쿠쿨자 역습 만만치 않은데? 하지만 이미 들어간 질럿과 다크로 신전을 점사해버린다면? 와, 저 미쳤는데? 쿠쿨자 밀고 오는 거 봐, 이거, 이거. <laughs> 데미지 봐, 씨. 어, 쿠쿨자. 일단 저기 들어간 애들 신전 조낸 잘 치는 중. 신전 계속 딜 넣는 중, 어쨌거나. 제라툴까지 붙는다면? 금방이겠지? 일단 소모전 나는 안 밀릴 거. 자, 밀리냐? 설마? <laughs> 야, 설마, 설, 설마! 얘들이 특공대가 되는 건가? 야, 여기 미쳤네. 쿠쿨자가 미쳤다. 와, 씨. 데미지 사백삼 쿠쿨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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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전에. 내가 먼저, <laughs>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아, 잠깐만, 빨리 어떻게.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나의 정의 제라툴 부대. 라툴이 형들이 해줘야 돼, 이거. 다 밀렸어. 남는 건 역시 제라툴 뿐이야. 가자. 엔타로 제라툴.
Orders, Templar.
암흑기사 보여줘.
Will be done.
다크나이트 가자.
So be it.
와, 야, 이거 미친, <laughs> 미쳤네, 저거. 야, Vessel, Vessel, Vessel! 어우, 마무리는 뮤탈이. 오케이, 지지.